안녕하세요. 난초랑입니다. 오늘 또 산행을 갔다가 깔끔하게 꽁탕을 끓이고 하산을 했고요. 집에서 배양 중인 개체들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거는 같은 형제주 단엽이고요. 서반 단엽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동그란 빨간 꽃 기대 산반복륜이죠. 올 여름 산제품 신화도 하나 달렸고요. 이것도 올해 산제품이죠. 서반 단엽, 형제주 서반 단엽. 이것도 서반 단엽. 이거는 제가 집에서 신화를 받은 거고요. 이것도 올해 산제품. 자근 없이 아주 깨끗하게 나오더라고요. 꽃도 기대가 되는 그런 종자 같습니다. 이 네 개체는. 그리고 이 산반 단엽은 신화가 나오면은, 신화가 자라면은 아주 환상적으로 나올 겁니다. 표현이. 산반복륜. 중배부른 한엽변의 산반복륜. 동그란 꽃 피겠죠? 아이고, 홍두서 피는 거 아닌가 몰라요. 이 서반 단엽은.
정말 좋네요. 종자가. 아, 꽁탕을 쳐도 이런 거 보고 있으면 배가 막 부르죠. 정말 좋습니다. 기분이. 영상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좀 더 따뜻해진다니까 산행을 또 열심히 해봐야 되겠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